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치, 이런 헛소리를 한 인간은 대체 누구야? 눈과 귀를 활짝 열고 들어라! 나는 마계의 왕이다! 특별히 받아주는 거야. 알았지? 새해 기념으로 좋은 하루 보내라고. 100일이 됐지만 남은 265일은 더 길어. 생일이라며? 축하해, 매니저. 내 생일을 혼신으로 축하할 기회를 주지. 악마지만 대범하게 크리스마스를 축하해주지. 내가 늘 까칠하기만 한 건 아니야. 때론 다정하고 친구를 위할 줄도 안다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치, 이런 헛소리를 한 인간은 대체 누구야? 내가 이렇게 깜찍하지만 악마인 걸 잊으면 곤란해. 의식하니까 내가 더 귀여워 보이지? 그래, 이해해. 내가 이렇게 조심하는 게 좋아. 악마의 날이니까! 벌써 1년이 됐나? 뭐, 앞으로도 잘해봐. 마계의 진주는 바로 나지. 고난과 역경 속에서 탄생한 빛나는 존재! 새벽이야말로 악마의 시간이지. 나약한 인간이 버틸 시간이 아니라고. 하하, 제법 유쾌하잖아? 이런 걸로 내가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했니? 너 좀 똑똑하구나. 나 짜증났어. 특별히 상대해주지. 누가 보기 전에 빨리 가야지. 뭐? 임무? 제때 말았어야지. 제법인데 지금 말은 잊어버려도 상관없어. 매니저 주제에 제법이잖아. 내 기분이 좋으니까 칭찬해줄게. 감회가 새롭네. 좋아, 좋아! 100점 만점에 100점! 너무 대담했나? 호, 그렇게 안 봤는데 강하네. 마음에 들어. 즐겁게 해달라고? 내가 평생 바라던 순간이야. 나랑 친구하지 않을래? 노력이 가상하네. 받아줄게. 아, 가는 거야? 아, 뭐? 누가 뭐래? 애프터라이프. 소원을 담는 만화경. NHN. 아, 게임 시작. 이거 왜 시키는 거야? 아, 이거 왜 다음 화면으로 안 넘어가? 아, 뭐야, 빨리 넘어가라고! 고민을 덜어주지. 이 몸 등장! 아, 귀찮다는데 포기를 모르네. 사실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었던 거 알아. 고맙지? 아유, 아유.
이놈들이 겁도 없이. 뭐가 잘못된 거지? 아주 기분 좋아. 감사히 여기도록. 제법이잖아. 이 정도야. 바이바이. 사라져버려, 바보. 아니, 뭐야? 으이, 말도 안 돼. 다시 해! 아야, 파티를 열자! 최강의 창이다! 방해하는 것들이 제일 싫어. 각오는 됐겠지? 왜 내가 두 번째야? 파티다! 아, 때마침 심심했다고. 공포를 일깨워주지. 어? 누가 있네? 최악이야. 이런 이런. 그럴 줄 알았지. 아, 난 너무 착해서 탈이야. 뭐, 이번엔 좀 즐겁게 나서줄까? 내 맘대로 할 거야. 하, 까불고 있어. 역시 마계의 주인이랄까. 엎드려서 숭배하라고 해! 원혼 따위한테 지고 싶진 않아. 저것 봐! 뭔가 있어. 어우, 어우, 속이 울렁거려. 그런대로 살만하네. 감사히 여기라고. 하! 역시 내가 와야지.